저희 집에서 한 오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어, 빵집입니다. 베이커리 집입니다.
그 자리에서 빵 드셨습니까? 아니면 커피 드셨습니까?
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.
안 드셨고요.
예. 장소만 좀 제공해달라고 했습니다.
그 빵집은 홍명보 감독님이 알고 지내시는 지인이라 그래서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.
외국인 감독 후보 두 명을 대면 인터뷰하고 돌아왔습니다. 인터뷰를 마치고 비행기를 타고 칠월 오일 낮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홍명보 감독님이 저를 만나 주실까? 제가 미, 미팅을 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과 두려움도 있었습니다.
대표팀 감독직을 간곡히 요청하였고 저는 밤새 고심한 끝에 제안을 수락하였습니다. 네, 제가 어, 경기비어 두 개 건을 매약이 있었던 사실입니다. 물론 이번은 같은 경우는 저는 음, 뭐 회장님과의 어떤 사전에 그런 연락 전락 전혀 없었고요. 저는 이임생 그 총괄 이사의 에, 대화를 통해서 그 얘기를 듣고 어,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.
아무리 좋아도 좋게 봐도 이건 황제 면접 아니면 적대 면접입니다.